오늘 주제예요, 주제. 주제. 자, 따라 읽어주실게요. 시작. 내가 웃어야 아이도 웃는다. <laughs> 그럼 속으로 생각하실 거예요. 다 안다. <laughs> 아는 얘기인데 안 된다. 그쵸? 그래서 오늘 한번 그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요. 자, 오늘 이것 때문에 두드린 거예요. 이게 이제 펜필드라는 사람이 만든 뇌지도예요. 우리가 우리 어머니들 주먹을 이렇게 줘서 이렇게 해보세요. 이게 지금 내 뇌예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아는 척은 안 할게요. 어차피 요즘은 워낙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지식들이 보급이 돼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보다 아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이게 지금 우리 어머니들 뇌, 뇌라고요. 딱 요 사이즈예요. 얘를 꺼내서 맨날 뒤집어주고 두드려주고 먼지도 털어주고 하면은 괜찮을 텐데 그러지 못하잖아요. 손 푸세요. 그래서 바로 펜필드라는 사람이 뇌지도를 그린 거예요. 우리 몸의 신경세포를 얼마나 어느 쪽에 많이 발달되어 있느냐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봤더니 어디가 제일 커요? 신경세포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 손이에요. 그래서 손을 많이 두드려 주려고 아까 한 거예요. 그게 건강박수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아이가 유독 공부를 못한다. 내 아이가 나를 닮아서 자꾸 잘 까먹는다. 그러면 평소에 걔를 보고 손을 많이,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박수를 치는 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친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칠 때 내 건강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박수 치는 게 귀찮다. 그럼 그 다음이 어디예요? 발이에요. 그래서 많이 걸으라는 거예요. 서울의 큰 병원에 이렇게 아, 웃음치료 교실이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서울대학병원에 공부를 하러 다니는데 거기 의사 선생님들께서 뭐라 하냐면 걷는 게 최고래요. 아무튼 걷는 게 최고인데 어떤 게 좋냐? 땀이 살짝 오를 때까지만 하셔도 심장이 튼튼해서 오래 장수하실 수 있대요. 뇌도 마찬가지고요. 용천을 자극하기 때문에 거기가 뇌가 자극이 돼서 그 다음 어디죠? 발달된 데가 입이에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시면 우리가 말을 할 때 광대뼈 근육의 주변이 내, 대협골근이라고 있는데 그 근육이 막 움직여야 뇌하수체 호르몬이 자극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어, 난 그래도 얌전한데 어떻게 막 방정맞게 웃어요 그러면서 <laughs> 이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원래 웃을 때는 입을 크게 벌리고 웃어야 돼요. 그래서 이 꼬리가 정말 위로 찢어져서 우리 옛날에 왜 소녀적에는 막 배가 아프고 여기 아프게 웃어봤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딱 그게 없어졌어. 그쵸? 결혼 전에 이 남자랑 만나서 여, 결혼할 순간까지는 맨날 여기가 아팠어. 행복하고 좋았으니까. 그죠? 근데 결혼하고 딱 나서부터는 웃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자극이 안 되니까 뇌가 그만큼 건강해지지 않는 거예요. 격하게 반응하시는 거 보니까 요즘 별로야, 그지? <laughs> 그래서 자꾸 이 꼬리 올려주세요. 내가 웃어야지 아이도 건강하고 아이도 웃고요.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좋은 인연이에요. 기적 같은 아이를 나 때문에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 아이의 일생이 어머니들 손에 달려있는데 다 가만 보면 우리 어머니들 되게 이기적이거든요. 그래서 내 감정에 충실하느라고 아이가 내 감정 때문에 다치는 걸 못 느끼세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안 늦었으니까 늦었을 때가 생-, 늦었을 때 생각하는 게 안 늦은 거니까 오늘부터라도 해볼 건데 지금부터 연습하실 거죠. 옆 사람 보면서 강냉이 해보세요. 시작.
저 오늘 하늘에 감사한 게 어쩜 짝수야. <laughs> 야, 한 분이라도 만약에 왔으면은 몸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laughs> 짝이 없어요. 강냉이 하고 왜 했냐면 강냉이가 옛날에 왜 이, 옥수수. 예, 그래서 강냉이 하면서 약간 이쁜 척 하지 말고, 이쁘면 제, 이쁜 척 하면 재수 없어. 그죠? 그러니까 이쁜 척 하지 말고. <laughs> 서로 거울 보고 얘기한다 지금. <laughs> 이쁜 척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찢어서 여기가 자극될 수 있어요. 옆에 보면서 시작. 강냉이. <laughs> 그렇죠. 그리고 얘기해 주세요. 옆 사람에게. 우리 오늘 잘해봅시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오늘 제가 처음에는 일단은 웃으려면 왜 웃어야 되는지 알고 해야 되잖아요. 그쵸? 무조건 웃을 수는 없잖아요. 특히 이렇게 젊으신 분들 대상으로 할 때는 웃음치료 되게 어려워요. 왜 억지로 웃는 게 어렵잖아요. 차라리 어르신들은요 순수해지기 때문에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해요. 근데 우리 젊은 분들은 왜 웃어야 되는지를 일단 알고 넘어가야지 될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